안녕하세요. 오늘은 봄도 되고 해서 뭔가 좀 상큼하고 입맛을 돋울 게 없을까라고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냉장고에 제가 마침 이렇게 다듬어 놓은 당근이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양배추도 있었고요. 그래서 양배추와 당근을 이용해서 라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들어 놓으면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걸 샌드위치나, 저는 오늘 밀쌈을 할 건데요. 밀쌈 같은 데 넣어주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 당근부터 썰어 볼 건데요. 아주 가늘게 채를 써시는 게 좋으세요. 채칼로 썰어 보도록 할게요. 가늘게 채를 썰어 놓았어요. 그럼 이제 양배추를 썰게요. 다 썰은 다음에 한번 씻어서 물을 빼주도록 할게요. 지금 당근이 일 점 오 킬로그램거든요. 하나, 하나 반 큰술 정도의 소금을 넣고 십 분만 절여줄게요. 절였더니 이렇게 물이 나왔어요. 살짝 빨아내고 오일 열두 큰술과 레몬즙을 여섯 큰술 넣을게요. 당근 같은 경우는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항산화작용이나 항암작용, 혈관에도 되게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 시력에도 많은 영향을 줘서 갱년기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하루에 이십오 그램 정도씩만 드셔주셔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요. 그렇게 드시기엔 이 라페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이 당근 향도 강하지 않으면서 정말 상큼하거든요. 파슬리 한 큰술, 후추는 취향껏 넣어주세요. 이렇게 버무려서 하루 이틀 냉장고에 숙성을 시키시면 지금 당장 만들었을 때보다 단맛이 조금 더 올라오거든요. 기본 베이스 당근 라페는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다가 설탕과 whole grain 머스터드를 취향껏 넣으시는데요. Whole grain 머스터드, 설탕, 설탕 한 큰술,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터드 한 큰술 해갖고 비벼놨거든요. 좀 이따 양배추 라페를 만들어서 밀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같은 경우는 오일을 넣지 않고 레몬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배추에는 소금을 당근보다 좀 더 넣어줄 건데요. 두 티스푼 넣어주고요. 설탕 한 큰술 넣어줄게요.
양배추 거의 일 킬로그램거든요. 여기에 레몬즙 여섯 큰술, 소금 두 작은술, 그리고 설탕 두 큰술이 들어갔어요. 숨이 죽도록 버무려 줬어요. 양배추 오리지널이 완성됐어요. 이 남은 거는 물기를 꼭 짜서 밀쌈을 할 거잖아요. 머스터드에 한번 비벼줄 거예요. Whole grain 머스터드 한 티스푼, soy mayo 한 큰술 듬뿍, 후추. 이거는 밀쌈 안에 넣을 거예요. 당근 라페 그리고 양배추 라페 오리지널하고 여기엔 whole grain 머스터드하고 설탕, 여기에는 soy 마요네즈를 넣은 네 가지 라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쌈을 해보도록 할게요. 쌀로 만든 또띠아인데요. 여기에다가 만가닥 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양파 반 개, 그리고 피망을 볶아서 넣어서 같이 밀쌈을 해보려고 해요. 양파를 피망도 썰어줄게요. 우선 팬을 달궈줄게요. 어느 정도 달궈지면 양파를 제일 먼저 넣어서 좀 익혀줄게요. 소금 한 꼬집, 후추 약간. 양파가 어느 정도 노릇하게 볶아지면 나머지 재료를 다 넣어서 소금 반 티스푼, 그리고 소금과 후추를 적당량 넣어서 한 꼬집 정도씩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띠아를 구워줄 거예요. 중불에서 뭉근하게, 굳이 기름은 안 치셔도 돼요. 밀쌈을 싸볼게요. 양배추를 한 겹 깔아주고 당근을 잔뜩 넣어주고요. 그리고 양배추도 넣어주고 버섯과 피망, 양파도 넣어줍니다. 그래서 똘똘 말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말아진 자리가 밑으로 가게끔 해서 놓아주세요. 싸졌죠? 이렇게 됐습니다. 샐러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과 반쪽을 채를 썰어주세요. 집에 있는 야채나 과일 뭐든지 넣으셔도 좋은데요. 당근하고 사과하고 양배추 이 세 가지를 해서 샐러드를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 여기에 드시기 전에 whole grain 한 큰술, 설탕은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넣는 게 맛이 조금 더 있어요. 봄철에 입맛 돋구기에 딱 좋은 사과, 양배추, 당근 라페 샐러드 완성됐습니다. 김밥도 싸볼 거예요. 근데 요즘 입맛도 없으시지만 다이어트도 하시잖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꺼번에 라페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김밥을 싸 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청양고추거든요. 청양고추를 얄팍, 얄팍하게 썰어서 넣어주고요. 밥을 넣지 않고 월남쌈 페이퍼를 넣을 거예요. 물을 톡톡톡 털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깻잎을 한 번 더 넣어준 다음 양배추를 깔고 당근도 깔고 고추도 얹고, 오이 있으시면 오이도 소금에 살짝 절여서 짜갖고 넣어주셔도 좋으세요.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많이 넣어주셔도 돼요. 이거는 유부초밥용으로 나온 유부인데요. 썰어서 물기를 꼭 짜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말아주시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라페만 만들어 놓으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 김밥은 라페 오리지널을 넣어서 쌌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라페를 만들어서 라페 김밥, 그리고 사과, 당근, 양배추 샐러드, 밀선도 만들어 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